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기입니다. 하얗게 반짝이는 보석 중에서 가장 돋보이고 아름다운 매력을 가진 것, 바로 여성분들의 로망인 다이아몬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표현하는 프로포즈 반지에, 그리고 결혼 예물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반지, 목걸이, 팔찌, 귀걸이, 다이아몬드로 만든 주얼리 중 하나만 선택한다면 선호도 1위는 반지입니다. 반지는 다이아몬드 주얼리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다이아 하나로 만든 solitaire ring이 아닌 여러 개의 다이아로 만든 데일리용 반지인 이터너티링을 소개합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1부 다이아몬드 이터너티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이터너티링은 동그란 반지링 전체에 다이아몬드가 들어간 뱅돌이 반지입니다. 사용되는 다이아몬드의 크기가 크면 손걸림이 있어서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1부에서 2부까지의 다이아몬드 사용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완성된 반지에는 우신 다이아몬드가 사용되었습니다. 우신 다이아몬드의 F칼라 SI2 very good cutting 다이아 21개가 사용되어 아름답게 반짝이는 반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우신 다이아몬드는 국내에서 가장 인지도가 높은 다이아 감정원이고요. 우신 다이아몬드 사용하면 반짝임에 대한 만족도가 커질 수 있습니다. 서울보석에서는 같은 등급에서 최대한 좋은 다이아를 선별 사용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1부 이터너티링, 궁금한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깐, 아직 구독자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18K white gold 1부 이터너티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이터너티링은 여러 개의 다이아가 하나처럼 반짝이는 테니스 팔찌와 같은 반짝임을 주는 아름다운 반지입니다. 동그란 형태로 다이아가 세팅되어 위치에 따라서 여러가지 색으로 빛을 반사하는 매력적인 반지입니다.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부 이터너티링은 하나, 둘, 셋, 넷, 4개의 발이 다이아를 고정하는 4프롱 세팅 중 하나의 발로 양쪽에 하나, 둘, 두 개의 다이아를 고정하는 사이발 세팅을 했습니다.
다이아가 맞닿으면 깨질 수 있고 간격이 크면 빛의 연속성이 없기 때문에 정교하게 세팅해야 하는 4프롱 사이바 세팅은 다이아와 다이아 사이에 빈 공간이 없도록 촘촘하게 세팅했습니다. 반짝임 어떤가요? 다이아는 빛이 변하지 않고 영원하다고 하니 더 매력적인 이터너티링입니다. 이터너티링은 가드링처럼 다른 반지와 레이어드 착용해도 이쁘고요. 약지나 중지, 검지까지 손 위치 상관없이 착용이 가능합니다. 뱅돌이 반지인 만큼 검지손에 착용했을 때 다이아가 가장 많이 보인다는 것을 착용 팁으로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1부 다이아몬드 이터너티링 완성 소식을 드렸습니다. 데일리용으로 매일 착용할 수 있는 반지, 동그란 형태라서 걸림없는 실용적인 반지로 추천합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한 것 영상 댓글이나 전화문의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